소진열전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어떻게 들으셨나요? 닭부리가 될지언정 소 꼬리가 되지 말라. 또 있고, 우환이 닥친 뒤에는 걱정해도 소용없다. 원수를 버리고 든든한 친구를 얻어라. 등등 많은 마음에 새길 수 있는 그런 문구들이 참 많았습니다. 오늘은 정의로운 행동만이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 그 뒤 오랜 시간이 지나 진나라에서 연나라 왕을 초대했다. 연나라 왕이 가려고 하자 소대는 말리며 이렇게 말하였다. 초나라는 지 땅을 얻고서 나라가 멸망하고 제나라는 송 땅을 얻고서 나라가 멸망하였습니다. 초나라와 제나라가 지 땅과 송 땅을 차지하였으나 진나라를 섬기지 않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싸워서 공을 세운 나라는 어느 나라든 진나라와 큰 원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진나라는 천하를 얻은 데 정의를 따르지 않고 폭력을 썼습니다. 진나라는 폭력으로 정치를 하면서 천하에 공개적으로 경고했습니다. 예를 들면 초나라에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촉 땅의 군대가 배를 타고 문강함에 떠서 여름에 물이 불었을 때를 틈타 장강으로 내려오면 닷새 만에 영도에 이를 수 있소. 한중의 군대가 배를 타고 파강을 나와 여름에 물이 불었을 때를 틈타 한수로 내려오면 나흘 만에 오저에 이를 수 있소. 내가 직접 완에서 군대를 모아 수업을 향하여 내려가면 현명한 사람이라고 계략을 세울 겨를이 없고 용감한 사람이라도 성내며 맞서 싸울 겨를이 없으므로 나는 매를 쏘는 것처럼 당신들을 재빠르게 칠 것이요. 그런데 왕은 천하의 요새인 함곡관을 치러 오기를 기다리려 하니 그것은 아주 아득한 일이지 않소. 초나라 왕은 이 때문에 17년간을 진나라를 섬겼습니다. 또 진나라는 한나라의 정면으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군대가 소곡에서 일어나면 하루 만에 태행산으로 지나는 길을 끊을 수 있어. 우리 군대가 어양에서 떠나 평양에 이르면 이틀 안에 당신 나라는 전 영토가 흔들릴 것이요. 우리 군대가 동주와 서주를 지나 정에 이르면 닷새 안에 당신 나라는 점령되고 말 것이요. 한나라는 그렇다고 여겨서 진나라를 섬겼습니다. 또 진나라는 위나라의 정면으로 경고했습니다.
우리 군대가 안읍을 치고 여곡을 에워싸면 한나라의 태원을 점령할 것이요. 우리 군대가 직접 지도로 내려가 남양과 복릉과 기업을 지나 동주와 서주를 에워싸고 여름에 물이 불어난 틈을 타 가벼운 배를 띄워 강력한 쇠뇌를 앞세우고 예리한 창을 뒤에서 따르게 하여 형택의 물목을 터놓으면 위나라의 대량은 없어지고 말 것이요. 백마의 물목을 터놓으면 위나라의 외항과 재항이 없어지고 숙서의 물목을 터놓으면 위나라의 허와 동구가 없어질 것이요. 육지로 공격하면 한해를 치고 물길로 치면 대량을 멸망시킬 것이요. 위나라는 위와 같은 상황임을 인정하고 진나라를 섬겼습니다. 진나라는 위나라의 안읍을 치려고 하였으나 제나라가 구원하려 올까봐 두려워서 제나라에서 송나라를 처리해달라고 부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송나라 왕은 무도하여 과인의 모습과 똑같은 나무 인형을 만들어 놓고 그 얼굴에 화살을 쏜다고 합니다. 과인의 땅은 송나라와는 멀리 떨어져 있어 군대를 보내도 멀어서 직접 나아갈 칠 수 없습니다. 왕께서 만일 송나라를 깨뜨릴 수 있다면 과인은 스스로 얻은 것처럼 기쁠 것입니다. 그러나 뒤에 진나라는 안읍을 빼앗고 여곡을 에워싼 다음 송나라를 쳐 깨뜨린 것을 오히려 제나라의 죄라고 했습니다. 또 진나라가 한나라를 치려고 할 때는 천하의 제후들이 구원하러 올까봐 두려워 제후들에게 제나라를 맡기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나라 왕은 네 번이나 나와 약속했지만 네 번 모두 나를 속였으며 천하의 제후들을 이끌고 우리나라를 치려고 결심한 것이 앞뒤로 세 차례나 됩니다. 제나라가 있으면 진나라가 망하고 진나라가 있으면 제나라가 망할 것입니다. 반드시 제나라를 쳐 멸망시켜야 합니다. 그러나 뒤에 진나라는 의양과 소곡을 빼앗고 인업과 이석을 차지하자 또 제나라를 친 죄를 제후들에게 덮어씌웠습니다. 진나라가 위나라를 치려고 할 때는 먼저 초나라를 존중하여 한나라의 옛 땅 남양을 초나라에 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인은 본래 한나라와 교제를 끊으려고 하였습니다. 만일 초나라가 균령을 빼앗고 맹획의 요새를 막아서 한나라를 빼앗는 것이 초나라에 유리하다면 과인은 스스로 그곳을 점령한 것처럼 기쁠 것입니다.
그러나 뒤에 위나라가 동맹국을 저버리고 진나라와 연합하자 진나라는 또 맹획의 요새를 막은 것을 초나라 탓으로 돌렸습니다. 진나라 군대가 위나라를 치다가 임중에서 위험해졌을 때 연나라와 조나라가 위나라와 연합할까봐 염려하여 교동을 연나라에 주고 제수 서쪽 지역을 조나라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뒤에 진나라가 위나라와 화해하자 위나라의 공자 연을 볼모로 잡고 위나라 장수 서수에게 군대를 조직하여 조나라를 치게 하였습니다. 진나라 군대가 초석에서 조나라와 싸우다가 깨지고 양마에서 지자 위나라가 염려되어 섭과 채를 위나라에 맡겼습니다. 그런데 뒤에 진나라가 조나라와 화해하자 위나라를 위협하고 땅을 떼어주지 않았습니다. 싸움에서 져 궁지에 몰리면 태후의 동생 양후를 시켜 화친을 맺도록 하고 이기면 외삼촌 양후와 어머니를 속였습니다. 연나라를 꾸짖을 때는 교동을 빼앗은 것을 구실로 삼고 조나라를 꾸짖을 때는 제수 서쪽 지역을 빼앗은 것을 구실로 삼으며 위나라를 꾸짖을 때는 섭과 채를 빼앗은 것을 구실로 삼고 초나라를 꾸짖을 때는 맹획의 요새를 막은 것을 구실로 삼으며 제나라를 꾸짖을 때는 송나라를 깨트린 것을 구실로 삼았습니다. 이와 같이 진나라 왕이 남을 꾸짖는 말은 둥근 고리처럼 돌고 돌며 군사를 움직이는 것은 나는 새처럼 재빠름으로 태후도 막을 수 없고 양후도 말릴 수 없습니다. 위나라 장수 용고와의 싸움, 한나라 안문에서의 싸움, 위나라 복릉에서의 싸움, 고상싸움, 조장과의 싸움 등에서 진나라가 죽인 삼진 지역의 백성은 수백만 명이나 되고 지금 살아있는 자는 모두 진나라가 죽인 자들의 고아와 과부입니다. 서하 외에도 상락의 땅, 삼천 일대 등 삼진의 땅 중에서 진나라에 침략된 땅이 그 절반이나 됩니다. 진나라가 만든 재앙은 이렇게 큽니다. 그런데도 진나라에 갔던 연나라와 조나라의 유세가는 모두 다투어 자기 나라의 군주에게 진나라를 섬겨야 한다며 설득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신이 가장 걱정하는 바입니다. 연나라 소왕은 진나라로 가지 않고 소대는 다시 연나라에서 중용되었다. 연나라는 소진의 활동하던 때처럼 제후들과 합종의 약속을 맺으려고 하였다. 제후 중에는 합종하는 자도 있고 하지 않는 자도 있지만 천하는 이 일로 인하여 소대의 합종책을 믿고 받들게 되었다. 소대와 소련은 모두 타고난 수명을 누리며 제후들 사이에 그 이름을 드러냈다.
태사공은 말한다. 소진의 형제 세 사람은 모두 제후들에게 유세하여 이름을 더 날렸으며 그들의 술수 권모의 변화에 뛰어난 것이다. 소진이 제나라에서 빈관의 협의를 받고 죽으니 천하 사람은 모두 그를 비웃고 그 술수 배우기를 꺼려했다. 그러나 세상에 퍼진 소진의 사적에 대해서는 서로 다른 주장이 많은데 그것은 시대를 달리하는 사적을 모두 소진에게 끌어다 덧붙이기 때문일 것이다. 소진이 보통 사람의 집에서 일어나 여섯 나라를 연합시켜 합종을 맺게 한 것은 그 지혜가 보통 사람보다 뛰어났다는 사실을 뜻한다. 그래서 나는 시대의 순서에 따라 그의 경력과 사적을 서술하여 유독 그만이 나쁜 평가를 듣지 않도록 하였다.